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 이 장 삼 절에 있는 말씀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까지가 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이네요. 왜 이 장으로 돼 있을까요, 주보가? 네? 왜 근데 제 거만 이 장으로 이걸 이럴 수도 있나? 일 장으로 돼 있어요? 아, <laughs> 알았어. 깜짝 놀랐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페이지 수로는 이백팔십육 페이지입니다. 삼 절에 있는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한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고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참 좋은 날, 성스러운 주일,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사랑 귀한 교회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뒤에 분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한 주 동안 주일 기다리셨죠? 아멘. 예로부터 우리 민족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 땅에 살면서 한이 많고 상처가 많은 민족이라 누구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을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은 저 멀리 돌부처처럼 서 계시는 분이 아니라 상처받은 인생들을 직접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는 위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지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인 것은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항상 밝고 화창한 날만 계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때로는 눈보라가 몰아치는 추운 날이 있는가 하면 고뇌에 매여서 잠을 잘 수 없어 뜬 눈으로 밤을 새워야만 하는 캄캄한 날도 있습니다. 이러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위로받는 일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라고 했습니다. 위로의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위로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위로의 하나님. 왜 하나님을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살짝만 건드려도 금세 눈물이 쏟아질 것만 같은 아픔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상처는 약을 바르면 치료가 됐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상처, 즉 마음의 심령의 상처는 더 깊어서 그 상처가 굉장히 오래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상 그 어디에도 아픔, 상처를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상처만 깊어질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또 위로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위로를 받으시고, 아멘, 더 나아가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이 나와요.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칠 절을 읽어보니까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환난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고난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그리고 위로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환난과 고난이라는 단어가 여섯 번 반복해서 나와요. 그런데 짤막한 오늘 본문 말씀에 위로라는 단어가 여러분 몇 번 반복되는지 아십니까? 몇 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뭐 지금 읽어서 숫자를 세볼 수는 없지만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시고 몇 번이 기록되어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위로라는 말은 영어로 컴포트라는 말인데 힘을 가진 자가 다시 일으켜 세운다, 그런 말이에요. 즉 위로는 힘을 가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연약하여 낙심해 있는 자들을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위로해 주시느냐? 이사야 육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누가 누구를 위로함 같이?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어디에서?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예루살렘이 어디예요? 지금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셔서 교회를 통해서 위로를 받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모는 자식을 항상 사랑의 눈으로 바라봐요. 연인들은 사랑의 눈으로 보았다가 때로는 서운하면 미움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친구들 간에도 사랑의 눈으로 보았다가 때로는 미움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나 부모의 눈은 항상 사랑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조건도 이유도 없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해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함께 사는 아내가 아무리 잘해줘도 부모님의 사랑에 미치지 못하더라고요. 살아보니까 그래요. 지금도 저희 어머니는 제가 전화할 때마다 첫 마디가 뭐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다 똑같군요. 항상 전화하면 저도 그것이 습관이 되어가지고 아이들이 전화 오면 예언아 밥 먹었니? 밥 먹었니? 이 습관이 되는 것 같아요. 부모님은 항상 자식들 밤 열한 시에 전화해도 언제 전화해도 똑같은 말씀, 밥은 먹었니? 굶지 않았니? 라고 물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혼해서 살고 있는 아내들이 차려주는 밥은 이래저래 잔소리가 많습니다. 아홉 시에 가면 아직도 밥 먹고 이제 들어왔냐고 합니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먹는 문제를 예를 들었지만 뭐든지 다 그래요. 어머니는 항상 말없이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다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하듯이 그렇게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부모가 다 똑같지는 않아요. 자식보다 본인이 먼저인 사람도 있어요. 그렇더라고요. 저는 모든 부모가 다 똑같고 먼저 자식이 먼저고 자식을 사랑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내 몸부터 챙기는 부모도 있어요.
부모는 여러분 자식을 너무나 잘 압니다. 눈빛만 봐도 알고, 목소리만 들어도 알고, 표정만 봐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슨 고민이 있는지를 다 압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부모의 심정으로 우리를 사랑해주고 위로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식구라는 말을 쓰잖아요. 식구. 사전적 의미는 식구가 이래요. 같이 집에서 살며 끼니를 함께 하는 사람을 뭐라고 한다? 식구라고 그러는 거예요. 같이 살면서 끼니를 함께 하는 사람을 식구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같이 밥을 먹으면 식구입니까? 한 지붕의 밑에 살면 무조건 식구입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식구라는 말은 한 지붕에서 같이 밥만 먹고 잔다고 식구가 아니라 무엇든지 이해하고 용서하고 포용해주는 관계가 바로 식구예요. 이 사전을 바꿔야 돼요. 내가 사전을 쓴다면 그렇게 쓰고 싶지 않아요. 식구는 한 지붕 밑에서 살면 식구가 아니라 뭐든지 이해하고 용서하고 포용해주는 관계가 식구다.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우리가 어떤 큰 잘못을 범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식구인 경우에는 문제가 다르지요. 감싸주가 되, 감싸주게 되고 안아주게 되고 상대방이 뭐라고 하든 내 식구니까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거예요. 우리 신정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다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 한 식구인 줄로 분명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족은 나눌 줄 아는 것이 가족이에요. 형제가 굶고 있는데 나 혼자 배부르게 먹으면 그것은 가족이 아닙니다. 남보다 못한 거죠. 남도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 문화는 옛날부터 나누는 문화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콩 한쪽도 나눠 먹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수요일 예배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수요일 예배 이렇게 밴드를 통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어떤 부모는 자녀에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가르쳐요. 남의 집에 갈 때는 빈손으로 가지 마라. 그 집에 필요한 것을 꼭 가지고 가라. 이렇게 가르치는 부모가 있습니다. 명언입니다. 돈 쓰지 말고 절대 쓰지 말고 빈대 묶어라. 그렇게 말하는 부모는 없습니다.
성도를 방문하면, 또 이웃집을 방문하면, 부모님에게 가면 빈손으로 가지 말고 하다못해 뻥튀기라도 가지고 가서 나누는 게 이웃이고 형제고 자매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참 그런 거를 잘해요. 누구 닮아서? 참 잘해요. 심방 가면 뭐 가정일 심방을 가든 병원 심방을 가든 그냥 이것도 준비해서 저것도 준비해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또 막 봉투까지 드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처럼 그렇게 잘하는 게 난 처음 봤어요. 그런 모습 보면 너무너무 행복해. 지난번에도 병원 심방 갔는데 세상에 반찬 만들어서 또 가져가고 가져가고 끝이 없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그런 교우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위로의 범위, 위로의 범위. 사 절에 보면 그래요. 하나님의 위로의 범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하나님은 우리 모든 환난, 어떤 고난과 역경이라 할지라도 능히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자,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전능자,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신다면 위로받지 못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로할 때에는 말로서 잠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내적으로 마음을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내 앞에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셔서 그 문제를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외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운명까지 바꾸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위로는 먼저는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영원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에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힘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예루살렘 주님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시간이 가장 편안한 시간이고 쉼의 시간이고 죄사함 받는 시간이고 은혜 받는 시간이고 거듭나는 시간이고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그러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혜로운 사람은 아멘 아멘 하는데 끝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시고 그냥 멍하니 저를 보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누구에게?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게로 오라는 말이 아니고 예수님께로 오라는 말이에요. 나 목사한테 오라는 게 아니고 예수님께로 오라는 겁니다. 아모스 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나를 찾아. 누구를 찾으라고? 나가 누구예요? 목사님이 아니고 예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할렐루야. 예수님 찾으면 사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로하시며 쉼을 주시고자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는 장소 예루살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요, 교회에서 은혜 받는 거예요. 교회에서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은 어딜 가도 은혜 받지 못해요. 기도원에 가도 은혜 받지 못하고, 유명한 강사 목사님 라디오 티비를 통해서 은혜 받지 못하고, 은혜 받는 사람은 교회에서 강단에서 은혜를 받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성전에서 드리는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께 상달되어 응답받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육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어떻게 하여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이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고난을 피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견디어서 이기라 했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내리는 비는 피할 수 없어요. 어떻게 갑자기 내리는 걸 피해요? 예고 없이 다가오는 고난은 우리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은 참고 견디는 것 외에는 다른 비결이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고난은 참고 견디는 것 외에는 다른 비결이 없다. 여러분, 고난이 다가온다고 우리가 원망 불평하고 남의 탓을 한다고 해서 고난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은 더 우리에게 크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참고 견디며 이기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무엇을? 다시 할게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무엇을? 소망을 이룬 줄 앎이라.
참고 견디고 또 견디고 또 견딜 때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되고 마침내 꿈과 소망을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축복의 도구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자신이 깨어지는 겁니다. 고난은 우리를 깨뜨리시고 낮추시는 주님의 축복의 도구요, 훈련의 도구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아무리 부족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나 다 필요에 의해 창조되었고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 두 개의 물동이가 있었습니다. 물동이가 뭔지 아지요? 두 개의 물동이를 물지개 양끝에 달아서 아침마다 물을 길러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물동이에는 작은 금이가 있어요. 그래서 물을 길어서 집에까지 오다 보면 늘 절반 정도의 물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금이 간 물동이는 크게 마음이 걸리는 거예요. 크게 걸리는 거예요. 그런데 금이 간, 금이 안 간 물동이가 놀리는 거예요. 나는 한 방울의 물도 흘리지 않아서 주인이 무지무지 기뻐하실 거야. 나를 더 축복할 거야. 가뜩이나 지금 금이 간 이 항아리는 미안해가지고 죽겠는데 그런 말을 해요. 그래서 이 금이 간 항아리가 주인에게 찾아와서 얘기했어요. 주인님, 너무너무 부끄럽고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주인님도 일할 만큼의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로 그럴까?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을 잘 보거라. 금이 간 물동이는 길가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꽃들을 보았습니다. 주인이 말합니다. 어때? 길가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꽃들은 다 금이 가 있는 너 있는 쪽의 꽃이지 않니? 내 결점을 본 후에 내가 그것을 잘 이용한 덕분이란다. 여러분, 꽃씨를 사다가 길가에 뿌렸더니 금이 간 항아리에서 물이 깨져가지고 그쪽만 꽃이 예쁘게 피어있는 거예요. 아침마다 물을 길어서 집으로 돌아올 때는 내가 물을 뿌려주어서 자란 꽃과 나무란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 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굴 모습도 다르고 살아가는 형편도 다르고 여기저기에 금이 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결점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은 오히려 능력이 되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단점을 하나님께 맡기면 장점으로, 나의 약점을 하나님께 맡기면 강점으로, 나의 슬픔을 하나님께 맡기면 기쁨으로, 나의 절망을 하나님께 맡기면 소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싫어하거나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약이 입에는 쓰지만 몸에는 유익이 되는 것처럼 고난도 우리에게 쓰지만 우리의 삶에 큰 유익을 가져다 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인생이 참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절대 여러분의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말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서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 또 전진해 나가면 반드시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오늘은 아주 먼 옛날 이 찬양을 부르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찬양을 부르면서 여러분 이제 세례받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 주 추수감사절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아주 먼 옛날 이 찬양 같이 한번 부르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부르, 이 찬양 부릅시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하노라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해요. 신의 마음
당신의 마음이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을 드려요.
우리 시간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위로의 하나님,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위로해 주시는 위로의 하나님, 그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성찬 예식과 세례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기 원하는 세례받는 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승남 하나님의 아들을 축복하시고 어린 생명 나윤 축복해 주셔서 그가 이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자녀로 살기 원합니다. 또 다음 돌아올 추수감사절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위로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거듭나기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위로의 하나님께서 저들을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하나님 이제 세례식을 거행합니다. 그 세례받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게 하시고 슬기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 돌아오는 추수감사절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아 세례부터 하도록 할까요? 우리 유아 세례 나성일 앞으로, 우리 가족 앞으로 오세요. 준비가 조금 걸리네요. <laughs>